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메타버스 세계로 안내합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광안리로 떠나볼까요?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벚꽃길로 먼저 떠나볼까요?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들, 다양한 조형물이 우리를 반겨줄 거예요. 꾸미야, 안녕. 꾸미가 친절하게 설명도 해줍니다. 와우, 너무 아름다워요. 수상레저 좋아하세요? 한번 가볼까요? 요트 체험, 오리배, 바나나 보트를 체험할 수 있어요. 껑충, 껑충 뛰어요. 와우, 너무, 너무 신이 나요. 바나나 보트 정말 재밌어요. 중앙 해변에서 드론쇼와 불꽃쇼를 한다니까 빨리 가봐야죠. 역시 불꽃쇼는 너무 멋지네요. 기다리면 곧 드론쇼도 할 거예요. 폭죽 체험을 위해 달려가 볼까요? 하늘 높이 날려봐요. 꾸미가 해주는 친절한 설명도 듣고 너무 좋아요. 친구들과 모래성도 쌓고 폭죽도 터뜨리고 정말 신나요. 광안리에 버스킹을 빼놓을 수 없지요. 직접 드럼도 치면서 함께 즐겨봐요. 마지막으로 광안대교 위를 걸어볼 거예요. 걷는 것이 힘들다면 자전거를 타고 이동할 수 있어요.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해볼까요? 메타버스 제작 관련 문의는 아래의 번호로 문의해주세요.